진짜 금요일인데 조용하다, 여러분들. 길거리 차도 많이 없다. 작은 가슴에 모두 모두 시를 써봐도 모자란 당신 랄랄랄라. 술방 아이들이 잘 터져. 앉아서 노가리 까고 하는 애들이 훨씬 잘 터져. 몸으로 하는 애들이 다 안 돼. 음, 시청자 많이 본다 해가지고 막 그러지도 않아. 근데 이건 있어. 어, 시청자는 돈으로 살 수 없다는 거. 인정? 어, 우리, 우리 지금 로이 방송 보시는 팬분들의 마음은, 팬분들의 마음은 돈 주고 살 수가 없다는 거. 맞지? 나는 그 복 받은 거지. 음. 이것도 감지덕지하는 거지. 너무 감사한 거지. 많은, 어, 구독자 팬분들, 시청자 팬분들이 이렇게 재미가 있거나 없거나, 이게 시청해 주신, 시청해 주신다는 거에 너무 감사하고 복 받은 거지.